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조금 있으면 속도 칠십으로 놓고 이제부터 이제 조금 뒷바퀴 살짝 돌리면서 지금이요, 지금이요.
예, 핸들 놔봐요, 살짝. 이렇게 달달달달달달.
네. 덜덜덜덜 이렇게 되다가 좀 속도 다운되면 좀 이쪽 떨, 아니 이게 몸, 몸까지 떨려 이제는. 이게 커브, 커브 하면서, 예, 커브 하면서 보세요.
달달거리는 거야, 달달달달. 여기서 내려가시면 돼요.
핸들이 계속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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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금 그럼 브레이크 잡으면은 이제 속도를 줄이면은 조금 마, 많이
싹 없어지고. 여기서 유턴하시면 돼요.
많이 감소 봤을 때 전에는 진동이 핸들을 통해서 많이 올라왔거든요.
예.
안 올라와요. 핸들이 약간 틀려가지고 느낌이 어딘가 이상해, 어딘가 틀리다 틀리다 그랬는데 지금은 예전 그 느낌 그, 그거예요 그냥.
예, 신차 컨디션 찾아준다, 찾아줘야 되는 거죠, 이게.
예. 아,
근데 이게 타는 사람만 알지, 센터 가서 얘기하면 몰라요.
예, 그
못 알아들어요.
자기는 다 했다.
예.
어, 베어링 정상이고 다, 다 맞췄다. 그래도 저, 저쪽은 차라리 솔직하게 얘기해줘가지고 휠 밸런스 뭐 그 고속 밸런스 그거를 봐라. 그거를 보는 게 나을 것 같다. 얘기를 하는데 저쪽은 처음에 간 데는 아우 진짜 씨. 한번 해주고 싶었어요. 저쪽. 애쓰셨습니다. 다음번, 다음번에도 부탁드려요. 예. 좋아요. 아우, 좋아요. 아주. 예, 말씀해주세요. 예. 예. 예.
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